안녕하세요. mikemall 사운드 강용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노이만 브랜드의 TLM 시리즈 마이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TLM 시리즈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TLM은 transformerless 마이크라는 뜻의 줄임말로 한마디로 트랜스포머가 없는 빠져있는 마이크라는 뜻입니다. 트랜스포머라는 것은 전기회로 부품의 하나로 마이크에서는 주로 전기 신호를 증폭하는 회로에 사용됩니다. 마이크에서 트랜스포머가 없게 되면 마이크 자체의 노이즈가 줄어들고 불필요한 hum이나 왜곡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TLM 시리즈는 순수하고 왜곡 없는 소리가 특징입니다. 그리고 트랜스포머가 없기 때문에 프리앰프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성이 더 잘 느껴집니다. 외관상의 차이는 TLM 마이크가 더 작고 TLM 103이 좀 더 큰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의외로 둘 모두의 large diagram이 장착되어 있고요. 스펙상 차이로는 102의 경우 6kHz 이상 영역에서 boost가 적용되어 명확한 voice를 얻을 수 있고, 103의 특징은 5kHz대까지는 마찬가지로 직선형 주파수 응답 특성으로 착색 없는 원음을 담아줍니다. 두 마이크의 감도 차이가 102가 한 11mV, 103이 23mV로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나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마이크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마이크는 mikemall, 마이크는 mikemall. 여러분은 지금 TLM102의 소리를 들어보고 계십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마이크는 mikemall, 마이크는 mikemall. 여러분은 지금 TLM103의 마이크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지금까지 TLM 마이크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